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누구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을 보면은 예수님 자신이 예수님의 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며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에게 어떤 축복이 임하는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이해하는 것은 참 어렵고 힘듭니다. 뉴욕 사람은 뉴욕이 가장 편리하고 살기 좋다고 말합니다. LA 사람은 LA가 따뜻하고 활발한 도시여서 살기가 참 좋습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시애틀 사람은 시애틀이 공기 맑고 깨끗해서 시애틀이 참 살기 좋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기 사는 곳이 제일 좋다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 결국 정부치고 사는 것이 제일 좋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을 주고 열심히 함께 내 교회가 최고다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면 그곳이 바로 제일 좋은 교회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변치 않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교훈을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보면은 첫째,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첫째, 예수님의 마음은 권리를 포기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를 포기하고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7절과 8절에도 보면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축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라면 권리를 포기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민족 다문화 교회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때론 기득권도 포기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위치도 신분도 기득권도 권리도 모든 것을 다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의인이 죄인의 몸으로 오셨고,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고, 거룩한 세계에서 속된 세상에 친히 강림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말하는 기적은 병자를 고치고 풍랑을 잔잔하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을 기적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인간 역사 이후 처음이자 마지막 기적이 있으니 그 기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이 기적 가운데 가장 큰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신 것이 뭐냐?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바른 신앙생활은 내가 내려놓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생활은 바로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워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의 개척 멤버입니다. 내가 교회에 오래 다녔습니다. 내가 교회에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다. 중요한 것 아닙니다. 누군가가 섬기기를 원하는 분이 있다면, 내가 섬기던 자리에 내 자리에 오셔서 정말 열심을 다할 수 있는 분들이 오신다면 기꺼이 내 자리를 내어줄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둘째, 예수님의 마음은 복종과 희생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면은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죽어 없어지는 것은 쉬운 게 아닙니다. 내가 낮아질 수는 있지만은 내가 그들을 위해서 더 내려놓고 더 희생하기는 정말 이론처럼 결코 쉬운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나를 위하여 오셨지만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사람으로서 그 고통을 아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뭐라고 말씀했어요? 이것을 옮길 수 있다면, 내가 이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할 수만 있으면은 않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마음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저 자신의 고백입니다만 내가 낮아져야지, 내가 죽어야지 라며 자신을 달래고 다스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 순간순간 이런 마음이 올라옵니다. 내가 왜 죽어? 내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내가 병신인가? 라며 자아가 되살아나 본성이 꿈틀거릴 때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복종하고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아홉 가지를 내려놓았다 할지라도 마지막 한 가지를 내려놓지 못하면 아홉 가지는 모든 것이 다 숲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셨고 자신을 비우시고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말입니다. 생존 경쟁이란 살기 위한 싸움인 것입니다. 전쟁도 살기 위한 수단입니다. 죽기 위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죽기 위해 오셨고, 죽기 위해서 준비하셨고, 죽기 위해서 사셨고, 죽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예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어떻게 삶을 사셨습니까? 어떻게 닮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그 뜻은 예수님의 생각을, 너희의 마음, 무엇을 가지라고요? 예수님의 생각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담고 품으면 예수님을 닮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예수님을 닮으려면 마음을 비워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나 내 생각을 그대로 지닌 채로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하거나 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비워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잘 버려지던가요? 잘 안 버려져요. 버린 것 같았는데 손해보고 뭔가 좀 불이익을 당하는 것 같으면은 뭐가 올라와요? 내 옛날에 거시기가 올라와요. 그렇죠? 내 거시기.
그래서 주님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했고, 사도 바울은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과감하게 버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와 증오와 욕심, 원망하는 생각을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것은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닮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비우는 것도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둘째, 예수님을 닮으려면 자주 만나야 합니다. 닮으려면 자주 만나야 돼요. 내 자식이요, 외모만 닮은 게 아니라 내적인 면도 행동 하나하나 보면은 언어 생활부터 닮아가요. 자녀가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자녀들을 키우면서 느껴지는 게 뭐예요? 내가 자녀를 어떻게 막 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도 같고 들은 것도 같아요. 뭐예요? 우리 엄마 아빠가 하던 일을 내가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보고 자랐기 때문에. 닮으려면 자주 만나야 돼요. 그래야 닮아갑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은 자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좋아하는 예수님을 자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믿음 좋은 사람들을 자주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정적인 사람, 나쁜 사람, 괘씸한 사람, 잘 삐치는 사람 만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주 삐칩니다. 좋은 쪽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쁜 쪽으로 변하고 나쁜 쪽으로 물이 들게 되어진다라는 말입니다. 특히 마음을 닮으려면 접촉이 잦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여,
오산학교 설립자이신 이승훈 선생의 인생과 신앙에 결정적 영향을 끼쳤던 것은 두 사람의 만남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하나는 1907년 평양 모란봉에 서 있었던 도산 안창호 선생의 강연회를 하는 그 현장에 참여해서 연설을 들은 것이 큰 영향을 받게 되어졌고, 다른 하나는 1910년 한일 합병으로 민족이 절망과 좌절에 빠져 있었을 때 한석진 목사님의 부흥에 참석하여 그 말씀을 듣게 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 설교 가운데 이 땅에 소망이 없을 때 하늘을 보라 라는 그 한마디가 이승훈의 골수를 쪼개는 것 같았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불행히도 우리 시대는 안창호도 이성훈도 한석진과 같은 목사도 드뭅니다. 그러나 우리 시대에 우리가 만나야 될 사람, 살아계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가 변하고 내가 변하고 내 주변이 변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셋째, 예수님을 닮으려면 따라가야 합니다. 제자는 만났다가 헤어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와 함께 삶을 나눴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만나고 저녁에 퇴근으로 헤어지는 것은 제자가 아니라 직업인입니다. 예수님을 닮으려면 함께 살고 함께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긴가민가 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 자매라고 하잖아요. 내 혈관에 주의 보혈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요 자매요 하나님 아버지를 모두가 아버지라고 표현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비둘기가 독사의 알을 품으면 무슨 새끼를 나와요? 나요? 독사의 새끼가 나와요. 순한 비둘기라도 교인이라도 마귀의 마음을 품으면 그 속에서 마귀의 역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그곳에서 사랑과 평화가 나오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이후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을 보면은 낮아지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의 영광이 가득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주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해주셨고 모든 자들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려놓을 때 나를 높여주셨고 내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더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포기하고 버리셨던 모든 것보다 더 크고 귀한 영광을 얻게 하여 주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려놓고 대접하고 섬길 때 샘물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산술적으로 내가 대접하고 섬길 때 없어지고 줄어들어야 하는 것이 세상의 원리지만은 섬길 때 하나님은 무한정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요, 궁핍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산 교훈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들도 같은 은혜와 영광을 얻게 되어지느니라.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과감하게 오해와 편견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따라가면 장사도 안 되고 사업도 안 되고 저 자신도 힘들어진다는 생각을 고쳐버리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우리 모국의 경우 아직 말할 단계는 못 됩니다만 미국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위대한 대통령들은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군 장성들도 재벌이 되어도 이런 모든 분들이 다 귀한 크리스찬인 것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유명한 실업인 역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정신적 지도자들 역시 기독교인들이었음을 우리는 눈으로 보고 현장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행정관리가 되고 교수가 되고 군 장성이 되고 재벌이 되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인물들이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의 후손들 가운데 많이 많이 배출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대한민국에서 미국으로 불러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3대, 4대, 5대, 150년 후에 우리 자손들 가운데 대통령도 나올 수 있고 훌륭한 주지사도 나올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모르는 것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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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소망을 가지고 눈물로 씨를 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463장 4절에 보면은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우리 한번 찬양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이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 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주 앞에 나와 제단을 쌓는 온 교우들 위에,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